계속 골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가서 힘들다라는 말씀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태봉씨도 축구할 때 그런 말씀 많이 듣죠.
그렇죠.
슛각이 안 보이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아, 슛 가면 보고 때려라 그러죠, 골키퍼.
예, 보고 때려라. 이거는 거의 국룰이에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요즘 골 넣는 게 너무 어렵다. 슈팅 각을 모르겠다. 지금 디디도 너프가 되고 제트디도 너프가 되고 이거 골을 어떻게 넣어야 되냐 라는 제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고, 지금부터 바뀐 메타에 골 넣을 수 있는 방법들, 제가 그나마 터득하고 있는 그 노하우들을 지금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골 넣는 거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모든 골들을 다 그렇게 넣거든요. 잘 보세요. 아, 보셨죠, 방금? 제가 약간 니어로 빵 차죠. 이 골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것도 잡고 제가 뭐 이각 니어로 빵 차요. 옛날 같았으면 위쪽 디디 아니면 제트디 뭐 이렇게 찼겠지만 이제 골키퍼 머리를 보고 찬다고 하죠. 어, 일단 또 한번 볼게요. 두 번째 골인가요, 이거 혹시? 자, 일단 두 번째 골도 좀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뭐 잔바리 짓을 좀 하다가, 어, 자, 패스를 좀 넣어주면서 또 보세요. 예, 이 골도 역시 니어 빵. 약간 골키퍼 머리를 보고 찬다라고 하죠. 보세요. 방금 각도. 이 각도 툭 주고 니어로 빵 차죠. 요즘 이런 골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는 방금 같은 상황에서 지금 질문 좋아요. 키보드 같은 경우는 앞방향 키와 윗방향 키를 누르고 차시면 됩니다. 게이지는 지금 보시면 거의 제가 형 게이지 어떻게 돼요 그랬는데 이건 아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찼을 거예요, 제가. 그쵸? 반에 좀 넘어가게 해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로 빵 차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주는 거는 스루였습니다. 스루. 아마 이 골도 그런 비슷한. 아, 이거 또 왔네요. 똑같이 니어 빵! 쭉 가다가 패스 주고, 패스 주면서 침투각 기다리고 기다리고 바로 니어 빵! 이것도 똑같습니다. 앞방향 키와 윗방향 키를 누르고 빵! 차면 됩니다. 요즘 이 각이 많이 들어가. 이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골키퍼 머리 보고 찬다고 하죠. 빵! 차죠. 그 수동키 뭐, 뭐 안 쓰는 분들 많다고 하는데 저는 수동 침투를 굉장히 많이 써요. 저 경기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수동 침투 해놓죠. 수비 달고 가게끔 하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수동 침투로 빠르게 침투를 시키면 그냥 침투는 아마 이렇게 돌아 뛰려고 하고 약간 모션을 이렇게 돌아보다가 이렇게 하면서 뛰려고 해. 근데 수동 침투를 시키면 이렇게 어그로가 끌려. 상대가 무르잖아. 이렇게 무르잖아. 쭉 가놓고 그럼 한 명 끌어놨어. 뒤로 완전히 무르게 해놨어. 그러면 이쪽에 또 침투를 하잖아. 시간을 좀 벌어놓고 빵 주면서, 이것도 같은 맥락이죠. 쭉 가서 빵 차죠. 이것도 달려오면서 뭐 키보드 분들 이제 물어보신다면은 쭉 달려오면서 앞방향 키와 윗방향 키를 누르고 빵 찹니다. 이것도 게이지 비슷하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골 요즘 많이 들어가요. 제트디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제가 near 제트디를 많이 넣거든요. near 제트디도 많이 넣어요. 내가 차고자 하는 방향 쪽 니어 쪽으로 꺾고 제트디 차는 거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까지 한 결과로는 그래. 근데 이제 그러겠지. 아, 이제 이 각이 있으니까 심리전을 하겠죠. 이제 골키퍼를 이제 키컨을 하겠지. 니어 쪽으로. 저런 각이 오면 키컨을 하면 또 안 들어갈 수도 있긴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이제 far post 쪽으로 디디 차는 거야. 키컨 미스로 골을 먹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드리블 슛이 들어가는 거고. 사실 진짜 낮게 깔아서 차는 빵 슛이 진짜 어려워, 여러분들. 실제 축구도. 그렇잖아. 아, 내가 마음 먹고 낮게 빵 차야지 하면 힘들잖아. 근데 위로 차는 건 조금 가능하거든. 조금 더 실제 축구와 조금 근접했다라고 볼 수 있죠. 축구를 배울 때도 슈팅 각도가 안 보인다 그러면 골키퍼 머리 보고 빵 차라고 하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어, 그 덕배슛 그래. 아구에로 막 약간 이런 거. 보시면 여러분 저 침투 굉장히 많이 쓰죠. 보시면은 저는 풀백도 이런 식으로 올려요. 계속 풀백도 올리고 풀백 올리고 막 두 개씩 올려버리잖아요. 그냥 앞으로 막 전부 다 침투시키려고. 여기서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침투시킵니다. 빠르게 침투시켜가지고 어그로 끌려고. 음. 파포는 잡히잖아 잘. 뭐 같은 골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것도 있네. 아, 이런 식으로. 요것도 약간 돌고 뒤로 빵 차면 좀 잘 들어가요. 근데 이게 좀 거리가 좀 멀어. 한 이 정도 거리면 아마 들어갔을 거야. 아마. 계속 좀 니어 쪽으로 많이 차죠 제가. 아, 맞죠? 요렇게 보셨나요? 딱 등지고 있을 때 패스 앞에다가 툭 넣어주고 그냥 한번 딱 꺾고 뒤로 그냥 빵! 이것도 니어잖아요. 빵 차는 거야. 이런 식으로. 쉬워요. 아랫방향을 딱 꺾고 키보드를 아랫방 그대로 유지하고 앞방향 키만 누르고 뒤로 빵 차면 돼요. 선수빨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이거 백억짜리 비티비 루니 오카예요. 네, 비티비 그게 아니라 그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링가드도 엘오엘 링가드 오카예요. 네, 싼 겁니다. 어, 이거 아이콘 모먼트 아니에요. 저 본캐 아니고 부캐예요, 부캐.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게 좀 잘 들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나 여러분들이 슛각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음. 자, 보세요. 자, 일단 또 태봉씨도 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이 강의 많이 들어갑니다. 골 넣기 어렵다라는 분들 때문에 이제 강의를 하고 있어요. 자, 일단 보여줬는데 이제 이런 각들 태봉씨도 한번 보고 배우세요. 자, 이렇게 니어로 한 육십 퍼센트 빵. 그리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쓱 전개하면서 개인기 잔바리지 쭉 해주면서 자, 좀 뒤쪽 주고 딱 주고 패스 주고 침투 한번 쓱 보면서 앞에 툭 밀어주고 니어로 빵! 이렇게. 태봉씨도 축구할 때 그런 말씀 많이 듣죠. 슛각이 안 보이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아, 슛 가면 머리 보고 때려라 그러죠, 골키퍼.
예, 골키퍼 머리 보고 때려라. 이거는 거의 국룰이에요. 축구 하시는 분들.
예, 그렇죠. 어릴 때부터.
예, 예, 어릴 때부터 이런 각이 들어갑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이 각을 보시면은 안 보여. 그냥 아예 그냥 각이 없는데 이 각에다 때려 넣는 거야. 진짜 골키퍼 머리 보고 차는 거야. 자, 이 세 번째 골도 마찬가지 똑같은 패턴입니다. 전개 툭툭 해주면서 침투하는 거 모션 딱 보고 툭 넣어주고 니어 빵! 이렇게.
오, 이 디슈 니어가 잘 들어가구나.
예, 요즘 이렇게 잘 들어가요. 쓱 전개를 쭉 하고, 이게 전 플랫 사사이 쓰고 있습니다. 사사이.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사이드 한번 쭉 주면서, 자, 같은 각이에요. 옛날 같으면 막 티디 많이 쳤죠, 그죠? 빵! 이렇게. 이분도 똑같이 씁니다. 보세요. 침투하는 거 쓱 주고 오는데 빵!
오, 진짜네.
네, 이런 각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하고, 방금 각도는 저 각은 아마 위쪽으로 올려보고 앞방향 키와 아래 키를 눌렀을 거야. 키보드 분들은 앞방향 키와 아래 키. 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께 꿀팁을 드렸고, 태봉 씨는 뭐 쉬고, 쉬고 있다 갑자기 오셨지만 저는 예, 굉장히 어때요 솔직히?
어, 굉장한 꿀팁이네요. 니어 D가 사실 예전 우리 양평 시절 그때는 니, 니어 D가 은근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앞에 패치가 되고 나서 굉장히 그 득점이 안 되는 걸 많이 봤는데, 어, 다시 이게 니어 D가 득점력이 높아졌다고 하니까 어, 너무 좋, 좋습니다 일단.
네네. 네. 네네. 네. 예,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도 계속 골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가서 힘들다라는 말씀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근데 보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골을 많이 넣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아직은 많이 어색하고 아직은 막 팁들도 많이 안 나올 거야.
맞습니다.
야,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찾아서, 그러니까 어려운 거거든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렵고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 근데 사실 지금 메타 자체가 나는 솔직히 구차 넥스트필드가 가장 재밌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가 뭐 어려우신 부분들 팁 같은 것 좀 찾아가지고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또 궁금한 것들 댓글들 많이 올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띵. 구, 호, 구, 호, 구, 호, 구, 호.